전남 완도군 청해포구 촬영장은 역사 드라마 촬영의 메카, 드라마 촬영의 명소입니다. 역사 드라마 촬영의 메카로 통일신라시대 해로 요충지였던 완도에 청해진을 설치해 해적을 소탕함으로써 당나라와 일본은 물론 남중국해에 이르기까지 동아시아 해상 질서를 주도하며 왕성한 해상무역 활동을 펼쳤던 해상왕 장보고 대사의 일대기를 담은 특별기획 드라마가 청해진의 옛터 완도군 일원에서 제작되었습니다. 드라마 촬영의 명소로 드라마와 역사, 문화가 있는 교육체험의 공간입니다. 드라마 해신을 시작으로 대조영, 주목, 대왕세종, 그리고 명량까지 40여 편의 유명 드라마가 촬영되었습니다. 청해포구 촬영장에는 2만여 평 부지의 멋진 수석을 진열한 수석공원 및 조각공원, 포토존, 체험학습장, 각종 인기 TV 드라마 등을 촬영하였습니다.